안녕하세요, 마린코스트입니다. 오늘 시간에는 지금 이 수조를 한 5개월 만에 다시 보여드리는 건데요. 5개월 사이에 수조가 많이 바뀌었습니다. 매장에 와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이제 산호가 미어 터지려고 하고 있어요. 굉장히 많이 자란 산호들도 있고 서로 자라다가 부딪히고 그런 산호들도 많고요. 그러다가 보니까 수류에 부딪혀서 어쩔 수 없이 데미지를 먹고 있는 산호들도 있고, 또 자기들끼리 자라다가 부딪혀서 싸우는 경우들도 있고, 서로 그냥 어울려 사는 경우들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은 수조를 오랫동안 유지하시다가 보면 이제 보이실 수 있는 그런 환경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럼 영상 끝까지 재밌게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실 이 수조는 솔직히 어떤 산호를 잘 키워야 되겠다라는 생각보다는 그냥 잘 크는 애들이 잘 살도록 밀어주는 그런 <laughs> 수조긴 해요. 그러다 보니까 뭐랄까 좀 자연스러운 결과물의 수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크게 눈에 띄는 건 slimer들, 발리 slimer들, 그리고 purple Stylophora, 그리고 Montipora, 그런 애들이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잘 되는 애들이 가운데, 좌측, 우측 이렇게 자리를 잡아주면서 전체적으로 밸런스를 잡아주고 있는 형태입니다. 자, 좀 더 자세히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모습은 오른쪽 측면의 모습이에요. 지금 수류 모터가 있는 거 보이시죠? 이 수류 모터에 의해서 이렇게 대각선 방향으로 영향을 받는 산호들이 있어요. 가장 세게 받는 산호가 이 bird's nest인데, 사실 이게 수류 모터에 의해서 영향을 받고는 있지만 죽는 건 또 아니에요. 그러니까 뭐랄까, 자라면서 영향을 받는 부분에는 또 까이면서 또 그런 대로 또 살고 있어요. 오래될수록 이런 산호들이 물리적으로 더 이상 못 견디는 포인트들이 생기거든요. 근데 그런다고 해서 그 산호가 죽는 건 또 아닙니다. 왜냐하면 다른 환경들은 잘 맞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를 굳이 살리겠다라면 수류모터의 위치를 조정을 하든가 개체를 조정을 하면 되겠지만, 지금 보시다시피 옮길 자리도 없고요. 상면도 보시다시피 꽉 차 있는 상태라서 좀 더 가까이 보여드릴게요. 보면은 위쪽에 지금 버닝이 와서 이끼가 들러붙어 있는 모습이죠. 그러니까 저쪽은 지금 날아가긴 한 건데 그런다고 해서 개체가 나쁜 건 아닙니다. 그냥 저쪽 부분만 그런 거고, 아마 이제 저 개체는 저쪽을 피해서 자랄 거예요. 어찌됐건 환경에 맞춰서 이렇게 자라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자, 지금 보시는 개체는 elkhorn 몬티입니다. 이건 훨씬 더 심하죠. 바로 위에 수류모터가 있고 또 옆에 VCA 수류 발생기가 서로 그냥 부딪히면서 회오리를 치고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저기만 그냥 바로 이렇게 까져 있는 모습 보이실 텐데, 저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저 죽은 게 아니에요. 그냥 저 포인트 자체는 좀 더 강하게 견딜 수 있는 개체가 있겠죠. 그런데 굳이 이제 바꿀 만한 이유가 저한테는 없기 때문에 그냥 저렇게 못 자라는 데는 못 자라고 자라는 데는 자라면서 좀 자연스럽게 변화해 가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다음으로 보여드릴 것들은 이제 실제 산호들이 자라면서 서로 이제 물리적으로 접촉이 시작되고 있는 포인트들이에요. 이게 산호마다 정말 천차만별인데 지금 보시는 장면은 purple Stylophora하고 민트색 Stylophora 서로 이제 교차하고 있는 지점인데, 이거는 아무래도 종의 유사성이 더 높다 보니까 좀 더 덜한 것 같긴 한데 이쪽 부분 한번 보세요. 지금 digitata하고 stegon인데 이제 이 포인트를 보시면 이제 누가 이기는지가 보이실 거예요. 지금 확실하게 digitata가 벗겨지고 있죠. 그리고 옆에 있는 stegon은 지금 일부러 더 그러는 것 같기도 하고요. 옆으로 쭉 뻗으면서 digitata를 가리려는 성장 패턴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보세요. 색깔이 하얗게 새로운 가지가 정말 빨리 올라오는 거 보이시죠? 그러니까 저게 지금 일부러 죽이려고 저러는 건지, 다른 가지에 비해서 지금 digitata랑 가까운 부분만 정말 쭉쭉 자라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다고 해서 이 digitata도 죽는 건 아니에요. 다른 쪽으로 또 자랍니다. 뺏긴 영역은 어쩔 수 없는 거고 자기는 자기대로 또 빈 땅으로 다시 자라게 됩니다. 자, 이제 이 부분은 좀 의외이기도 해요. LPS인 Goniophora하고 SPS인 Stylophora가 만나는 지점인데 지금 확연하게 Stylophora가 벗겨져 있는 모습 보이실 거예요. 그러니까 Goniophora가 죽인 거죠. 자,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산호들도 산호들마다 나름대로의 영역을 유지를 하고 또 뺏기기도 하고 또 새로운 영역을 또 넘어가기도 하면서 나름대로의 질서를 만들어가면서 살고 있는 모습이 보이실 겁니다. 비슷한 종끼리는 그렇게 막 강하게 싸우지는 않는 것 같아요. 지금 이제 몬티포라들인데 사실 몬티포라긴 하지만은 이게 종이 조금 다르거든요. 빨간색의 종하고 빨간색 capricornis고 이 녹색은 뭐 절세 몬티라고 알려져 있는 incrassata 종인데요. 아무래도 이제 같은 몬티 종이니까 묻어 자라는 느낌이 있어요. 자, 여기는 이제 elkhorn 몬티, stellata 몬티하고 incrassata 종하고의 접점 부분인데 지금 얘네 둘은 아예 붙었어요. 지금 퓨전을 해버렸거든요. 근데 이제 색깔 차이가 별로 없다 보니까 이렇게 확 눈에 띄진 않는데 지금 저기 표시되어 있는 저 부분 보시면 아예 엉겨 붙어서 구분이 안 되게 지금 퓨전이 돼 있는 상태입니다. 색깔이 달랐다면 정말 <laughs> 좋았을 텐데 좀 아쉽습니다. 그래서 일단 뭐 같은 몬티들끼리는 종이 달라도 이렇게 엉겨 붙는 것도 이 수조에서 확인이 되고 있어요.
몬티포라 digitata하고 capricornis의 퓨전 포인트인데 여기는 이제 엉겨 붙진 않았죠. 지금 확실하게 digitata가 벗겨졌어요. 그리고 capricornis는 얘도 보면은 확실히 그쪽으로 더 자라는 게 보여요. 다른 포인트보다 이쪽이 더 확연하게 성장점이 빠르게 퍼지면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지금 딱 저쪽만 훨씬 더 잘 자라고 있는 상태거든요. 그러고 보니까 이 수조에 몬티가 정말 많네요. 몬티가 이렇게 쉽습니다. 참고로 <laughs> 몬티 정말 잘 자라요. 이 수조도 아크로포라도 많긴 하지만 몬티포라가 저도 이렇게 많은지 또 몰랐네요. 영상 찍어보니까 되게 많네요. 지금 보시는 포인트는 이제 아크로포라하고 몬티포라가 만나는 지점입니다. 팔레타 핑크팁으로 알려져 있는 divaricata stegon하고 앞에 있는 게 네온 몬티인데, 지금 보면은 저게 진짜 휴전선처럼 다 경계선을 싹 긋고 침범하지 않으면서 자라고 있어요. 어떻게 저렇게 선을 매끈하게 긋고 사는지, 저런 식으로 자라는 특성을 보이는 영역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서로 침범하지 않으면서 딱 선을 그냥 긋고 자라고 있는 그런 포인트들도 있어요. 들이 사실 산호의 되게 신비한 부분이기도 하고 뭔가 자기들 나름대로의 커뮤니케이션이 있는 것 같아요. 아, 나는 쟤를 죽여야 돼. 나는 쟤랑 저렇게 선을 긋고 살 거야. 우리 서로 싸우지 말자. 이렇게 뭔가 자기들만의 언어로 얘기를 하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들을 수조를 오래 운영하시다가 보면 수조의 곳에서 찾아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게 또 이 산호 수조를 운영하시는 나만 알고 있는 묘미가 되는 거죠. 자, 오늘 시간에는 이렇게 저희 마린코스트 매장에 있는 수조의 조금은 디테일한 모습들을 하나씩 좀 보여드렸습니다. 아마 이제 산호 사육을 오래 하신 분들이야 익숙하신 모습이겠지만, 이제 처음 입문하신 분들은 야, 산호들 간에도 이런 경쟁도 있고 이런 융화도 있구나, 이렇게 사실 어찌 보면 사람 사는 거랑도 비슷한 것 같고요. 네. <laughs> 아무튼 이 산호를 키우신다는 거, 이거는 좀 큰 숲을 보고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아까처럼 산호가 서로 닿아서 어디 한 군데가 먹었어, 당장 어떻게 해야 돼, 이런 스탠스보다는 아, 이게 좀 전체적으로 이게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보셨다시피 산호가 살짝 닿는다고 해서 서로 죽지 않아요. 그냥 잘 삽니다. 예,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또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신 것 같아서 제가 이번 영상 통해서 말씀드렸고요. 한 가지 알아두셔야 될 부분은 LPS끼리는 좀 달라요. LPS는 같은 계열들, 비슷해 보이는 애들끼리는 괜찮습니다. 이제 전혀 다르게 생긴 LPS끼리는 정말 조심을 하셔야 돼요. 순간적으로 죽일 수가 있어서 예, 그 부분 조심하시고요. 이 영상에서는 이제 주로 보여드린 게 SPS들끼리잖아요. 그러니까 SPS들끼리는 이렇게 접촉을 해도 서로 죽이진 않는다. 그냥 접촉 부위가 데미지는 있을 수 있겠지만 그 정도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산호를 오래 키우다가 보면 점점 더 SPS로 빠져들게 되는 이유기도 해요. 그러니까 SPS가 훨씬 통제가 쉬워지거든요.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산호의 생리에 대해서 생소하다 보니까 LPS 위주로 연산호 위주로 이제 생각을 하시는데, 이제 어느 정도 경험이 쌓이시고 나만의 노하우가 생기면 SPS가 훨씬 더 통제가 좀 이론에 가까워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서 가장 중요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결국 모든 수조는 다 관리하시는 분들마다 운영하시는 방법에 따라 조금씩 달라요. 그런데 이런 전체적인 어떤 큰 그림을 보시면서 운영을 하시다가 보면 언젠가는 안정권에 접어들고 나만의 방법들이 생기거든요. 모르는 부분에 대해서 내가 조급한 마음에 이제 뭔가를 했을 때 사실은 그냥 가볍게 지나갈 부분을 너무 크게 문제를 확대하는 경우들도 많고, 경험해봐야 되는 부분들을 스킵하시는 경우들도 있으니까 하나의 경험으로서 생각하시고 이렇게 되는구나 저렇게 되는구나 이런 것들을 좀 관찰을 하시면서 운영을 하시다 보면 시간이 지났을 때 훨씬 더 높은 경지에 다다르실 거예요. 지금 보시는 수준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laughs> 훨씬 더 잘하시게 될 겁니다. 또 이런 모습 하나하나가 어우러져서 장기적으로 또 나의 수조에, 내 수조에 어떤 자연스러운 아름다움을 또 만들어주는 부분도 있으니까 좀 그런 즐거움을 찾아보셨으면 좋겠고, 경험해보지 못하신 부분이라면 이번 영상 통해서 간접적으로 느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들 즐거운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